네, 이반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고려와 주변 나라와의 그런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왼쪽에 있는 지도를 보니까 고려가 여기 있고 왼쪽 중국 대륙에 송나라가 있고 남쪽으로 일본이 있어요. 그다음 중국 북부 이런 만주 지방에 요나라, 거란족이 세운 요나라가 있고 또 여진족이 이렇게 있었어요. 자, 이들 나라랑 고려랑 어떤 관계를 맺었는지 하나씩 살펴봅시다. 자, 먼저 거란족이 나오는데 거란족은 원래 중국의 북쪽 지방 그런 초원지대에서 살았던 유목민족이에요. 자, 유목민족이라고 하면은 소랑 뭐 말이라든지 양이라든지 염소 이런 가축들을 데리고 여러 지역을 이동하면서 이동하면서 살았던 그런 민족을 이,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거란의 일부가 옛날에는 이제 고구려의 지배도 받고 또 고구려가 멸망당한 다음에는 이제 당나라의 지배도 받을, 받았는데 그 정도로 이렇게 힘이 강했던 그런 민족은 아니었어요. 근데 앞으로도 얘기하겠지만 이러한 유목민족들은 꼭 보면 한 명씩 꼭 영웅이 한 명씩 등장을 하는데, 자, 이 거란에서도 바로 영웅이 탄생을 해요. 자, 야율 아 복이라는 이름을 가진 거란의 영웅이 한 명이 나타나는데, 이 야율아보기가 여러 부족으로 나누어져 있던 거란족을 하나로 통일을 해요. 그래서 나라까지 세우기에 이르는데 그 나라 이름이 바로 요, 요나라예요. 요나라. 그래서 이런 요나라가 이제 세력이 점점 커지면서 이 동쪽에 있었던 발해라는 나라까지 이제 나중에 멸망을 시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거란 요나라가 원래 고려와는 뭐 교류도 하고 사이가 뭐 그렇게 엄청 나쁘지는 않았는데 발해를 멸망시키면서부터 고려와 이제 사이가 나빠져요. 자, 발해 어느 나라 계승했어요? 그렇죠. 고구려 계승했죠. 고려는 고구려 계승했죠. 자, 그럼 고구려, 같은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인 발해가 멸망을 당했어요. 그 멸망시킨 장본인을 고려가 좋아할 수 있을까요? 네, 없겠죠. 그래서 발해가 멸망당하면서 이제 같은 뿌리를 가진 그런 민족의 나라를 멸망시켰다 그래서 거란족을 굉장히 이제 안 좋게 생각을 하고 사이가 나빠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그래서 전쟁까지 할 정도로 이렇게 사이가 나빴어요, 거란족과는. 그 다음 송나라 보면은, 자, 당나라가 원래 있었는데 당나라가 멸망하고 송나라가 이제 들어서요. 그래서 고려가 송나라에 사신도 보내면서 이제 외교 관계도 이제 맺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제 송나라가 이제 역대 이제 중국의 다른 왕조랑은 좀 다르게 문무가 있으면 문을 굉장히 중시하는데 이 반, 무는 그 생각보다 많이 이게 중요시하게 생각하질 않아요. 그래서 문화, 학문 이런 건 발달하는데 군사력이 약했어요. 그래서 이 요나라가 점점 커지면서 송나라를 공격을 하는데 송나라가 이 요나라의 공격을 막는데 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봤더니까, 봤, 봤더니 고려가 통일한 지 얼마 안 돼서 군사력이 강했던 거죠. 그래서 송나라는 고려의 군사력을 이용하고 싶었고, 고려 입장에서는 이제 발달된 문화를 막 받아들여서 발전을 하고 싶겠죠. 그래서 송나라의 문, 발달된 그런 학문과 문화를 받아들이려고 했고, 송나라는 고려의 무, 군사력을 이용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의 그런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니까 당연히 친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송나라랑 고려는 친했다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제 쭉 이어지다가 요나라 거란이 쇠퇴를 하면서 여기서 숨죽여 살고 있던 이 여진족이 갑자기 힘이 세져요. 그래서 여진족이 이 나라도 원래 유목민족인데 힘이 점점 커지면서 나라를 만드는데 그 나라가 바로 금이에요. 금. 금나라라는 나라를 세우고 거란족이 만들었던 요나라를 멸망시켜요. 자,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 여진이라는 나라랑 고려도 전쟁을 치러요. 자, 아무튼 송나라랑 고려는 친했는데 그 증거가 바로 여기 있죠. 자, 청명상하도라는 이런 그 지도를 보면, 아니, 그림을 보면은, 자, 이게 이제 송의 이제 도읍을 나타내, 나타낸 그림인데, 여기 이제 보면 갓을 쓰고 두루마기를 입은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이 바로 고려 사람이에요. 자, 이런 걸 보면은 송나라랑 고려랑 교류를 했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고려가 이제 무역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고려에는 국제 무역항이 있어요. 오늘날의 부산이라든지 인천과 같은 큰 무역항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수도 개경 근처에 있던 강, 예성강 하구에 위치한 벽란도라는 그런 무역항이에요. 자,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 벽란도는 송나라에서 온 상인뿐만 아니라 저기 사우디아라비아 그쪽에 있었던 아라비아 반, 아라비아에서도 온 상인들로 붐벼요. 특히 고려는 이제 송나라랑 친하니까 송과 가장 활발하게 교류를 해요. 그래서 송나라, 고려는 이제 송나라의 뭐 금과 은, 나전칠기, 화문석, 인삼, 종이, 먹 등을 수출을 하고, 송나라에서는 비단이라든지 약재, 서적, 그다음 도자기 같은 이런 것들을 수입을 해요. 그 다음에 아라비아랑은 뭐 이렇게 이제 수은, 향료 뭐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고 금은 비단을 팔고, 일본이랑은 좀 형식적으로 이루어져요. 사실 활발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았고, 그래서 고려가 일본한테는 곡식이라든지 인삼 이런 걸 주지만 일본은 유황, 수은 같은 걸 이제 준다. 자, 사이가 안 좋았던 거란과 여진이랑 교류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네, 얘네들도 이제 했어요. 그래서 거란과 여진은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하긴 했어요. 자, 유목민족이다 보니까 뭐가 많아요? 네, 말이 많죠? 그래서 주로 이 나라들한테는 말, 그리고 모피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수입을 했고, 자, 북쪽 추운 지방에 살다 보니까 뭐가 없어요? 식량이 없죠? 그래서 고려는 이들 나라한테 농기구라든지 곡식 이런 것들을 이제 수출을 했죠. 자, 여기까지고 우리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강의 듣느라 수고 많았어요.